중앙선관위가 잠정 집계한 오후 5시 기준 전국 투표율은 사전투표를 합쳐 73.5%입니다. 높은 투표율은 국민들이 이번 대통령에 거는 기대가 그만큼 크다는 의미일 겁니다. 오늘 투표가 마무리된 후 대통령 취임까지의 일정을 송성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잠시 뒤 오후 6시면 일반 유권자들의 투표가 종료됩니다. 이후 오후 7시 30분까지 1시간 30분 동안 확진 격리 유권자의 투표가 이어집니다. 확진자와 격리자는 오후 5시 50분부터 외출할 수 있고 교통약자는 5시 반부터 가능합니다. 오후 6시까지 일반 유권자 투표가 끝나지 않았다면 별도로 마련된 장소에서 기다려야 합니다. 비확진자 투표가 늦게 끝나 순번을 기다리다가 저녁 7시 반을 넘겼다고 해도 7시 반 전에 투표소에 도착했다면 투표할 수 있습니다. 사전투표에서 문제가 있었던 투표사무원의 대리투표 방식은 기표한 용지를 확진자가 직접 투표함에 넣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투표가 종료되면 투표함은 전국 251개 개표소로 이동해 개표가 이뤄집니다. 투표가 오후 8시에 종료됐던 지난 19대 대선에선 선거 당일 밤 10시 30분쯤 문재인 후보의 당선이 사실상 확정돼 당선 수락연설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거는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사전투표용지를 분류하는 데 시간이 더 소요되고 확진자 투표까지 더해져 당선자 윤곽은 예년보다 더 늦을 전망입니다. 당선이 확정되면 1위 후보는 취임 전날까지 두 달간 대통령 당선인 지위를 보장받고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구성합니다. 인수인 국정과제를 확정하고 내각 인사를 지명하는 만큼 새 정부의 국정 운영 방향을 가늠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같은 과정을 거쳐 새 대통령은 오는 5월 10일 0시부터 5년간의 대통령 임기를 시작합니다. EBS뉴스 송성환입니다.